이보시오! 이보시오! 좆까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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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관한 놈들이 올 거니 빨리 전이돼 알려주세요. 아, 그렇소. 저쪽입니다. 아유, 당신들. 아 아니, 조그구만세 명이. 나 음, 두관이야. 왜 음. 왔는지 알겠나? 음. 다시 취업 한번 따라 봐봐! 음. 반동러보, 이 새끼들. <laughs> 아이고, 아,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? 정그라면, 난소시오. 난소란 말이오, 젊은이들. 아. 아. 용서해주시오, 제발. 시야래가 소리야, 나!